자, 고영의 주가가 오늘 십삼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면서 최고가 갱신을 또 했습니다. 주가가 최근에 또 급등하는 패턴이 나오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또 매수를 하셨을 건데, 자, 지금 이제 여기 구간에서 또 앞으로 주가 전망을 어떻게 보시면 되는지 제가 이번 영상에서 확실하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 주가가 다 올라와서 말씀드리는 거 의미가 없죠. 이미 저는 여기 구간부터 매수 타점 안내를 해드렸고 많은 분들이 지금 큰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지금 여기 가격대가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대 있을 때 제가 영상을 통해서 안내드린 거 보시면 제가 어떻게 안내를 해드렸습니까? 주가 자체가 이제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 위치에 있을 때 고영의 주가는 크게 올라갈 수 있고 목표가는 어떻게 보셔라? 목표가 삼만 이천 원까지 보셔라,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이때 당시 목표가 정확히 알려드렸고 폭등 랠리 나오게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고영이 어떻게 되었어요? 이 보합의 과정을 뚫고 크게 폭등을 하게 되면서 주가가 이제 이렇게 크게 올라와 준 상황입니다. 그렇죠? 자, 제가 여기서 정확히 알려드렸던 것처럼 또 이제 지금 고점 구간 와서 여기서 또 앞으로 전망을 어떻게 보시면 되는지 확실한 분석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애널리스트 남프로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앞으로 좋은 영상 계속 보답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고영의 주가는 여러분들 어떻게 보시면 되냐? 사실 그동안 세력들이 계속해서 매집해온 흐름입니다. 세력이 매집을 해왔고 단기적으로도 봤을 때 급등과 급락, 그리고 급등과 급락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해 가는 과정이에요. 물량을 확보해 가는 과정이다. 제가 이때 당시 삼만 이천 원대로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 세력들이 추가적으로 매집을 했어요. 추가적으로 물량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더한 상승을 보셔야 되죠. 지금 단기적으로 이제 지난 전 고점을 이제 본격적으로 뚫고 올라가는 흐름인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도 세력들이 매수를 했고 여기서 떨어지는 매물들 매집까지 한 것을 보면 주가는 수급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더 올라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뭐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죠. 고영이 최근에 이제 반도체 섹터가 크게 올라가게 되면서 반도체 장비를 공급하기 때문에 반도체 힘을 받아서 올라가는 것, 플러스 이제 로봇 쪽, 어, 특히 이제 뇌수술 의료용 로봇을 공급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삼 년 안에 이제 뭐 외과 수술까지 어, 로봇이 대체를 할 거다 이런 내용들 언급을 하게 되면서 또 주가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반도체 섹터도 영향을 받고 로봇 섹터도 영향을 받고 있는 만큼 고영은 지금은 어떤 상황이다? 세력들이 당연히 추가적인 수급 매집을 하면서 주가를 더욱더 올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지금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어, 다른 곳보다도 특히 기관계 쪽, 금융투자 그리고 연기금 쪽에서 매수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외국인들은 지금 이렇게 많이 팔았는데 왜 그럴까요? 개인들이 많이 샀는데 왜 그럴까요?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 여기서 개인과 외국인은요, 이제 서로 계좌가 겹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검은 머리 외국인들, 즉 세력들이 개인들은 파, 사는 것처럼 보이고 외국인들은 파는 것처럼 보이게끔 만든 다음에 주가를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때 중요시하셔야 되는 게 다른 주체들, 특히 연기금 쪽의 주체 어, 매매 활동을 보셔야 되는데, 연기금이 매수를 하고 있는 만큼 세력도 매집을 하고 연기금도 매수를 한다. 지금은 어떤 상황이다? 주가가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목표가보다도 더욱더 높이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전체적인 추세로도 봤을 때 지금 어떤 추세냐? 본격적으로 이제 추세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거래대금이 크게 크게 발생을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거래대금 단위가 정말로 커요. 하루에 거래대금이 일조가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일조가 넘어갈 정도의 거래대금은 앞으로 고영이 정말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집중받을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짧게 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정도 흐름 가지고 고영의 상승 추세가 끝나는 게 아닙니다. 정말로 훨씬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 지금은 훨씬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니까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하고 매도해야 되겠지라는 부분이 아니고 계속 보유해 나가셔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영 주주분들 계속 지켜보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어디까지 목표가를 보고 끌고 올라가게 될 것인지, 그리고 변동성 구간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데, 관련된 내용을 제가 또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고영 어떻게 말씀드렸어요? 정확히 만 오천, 만 육천 지점에서 매수 타점 정확히 알려드렸고 많은 분들이 지금 큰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급등 종목들 나올 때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특히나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도 뉴로메카 종목 알려드렸고 매수가 대비 이렇게 십일 퍼센트 수익 났다 말씀을 드렸는데 장 종료 시점에 상한가를 가줬습니다. 제가 이런 급등 종목들 텔레그램에서 전부 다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뿐만 아니라 이제 고영과 같은 종목들까지 포함해서 이제 실시간 대응까지 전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안내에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건데, 거기에 뿐만 아니라 오늘 또 텔레그램에서 알려드릴 수 있는 정말로 크게 급등할 수 있는 또 새로운 종목까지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바로 이 차트의 주식 종목입니다. 일월에 삼 차로 포착이 된 급등 종목이고요. 세력의 매집이 전부 확인이 되었고 주도 테마 수급이 집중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한눈에 보셔도 세력들이 흔들기 이후에 매집 과정을 다 마친 다음 서서히 주가를 올리면서 지금 전고점 돌파를 목전에 앞둔 상황입니다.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 한해서 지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이 급등 종목 무료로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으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한 통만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일월 삼 차로 포착이 된 급등 종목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는 텔레그램 입장 즉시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가 급등 전에 확인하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텔레그램 입장을 하시면 제가 유튜브로 관리해드리는 종목들 그리고 급등 종목 모두 다 실시간 대응 타점 전부 무료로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 번호를 입력하는 과정이 조금 번거롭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 유튜브 영상에 댓글을 한번 보시면 댓글에 제가 간편 문자 전송 링크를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에서 이 간편 문자 전송 링크를 눌러보시면 따로 번호 입력 없이 바로 무료 입장 신청이 가능하시니까 꼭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자, 계속해서 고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주 목표가는 우리가 어디까지 보냐, 지금 삼만 원 잡혀져 있는데 여기서도 여기서도 매집이 진행이 되었다, 세력들이 매수했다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최소 오만 원까지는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고 중기적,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십만 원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지금 바로 잡기에는 힘들고 그때그때 변동성 대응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 일단 우리가 오만 원을 일 차 목표가로 잡아 가시면서 이 목표가 구간 이후에 또 변동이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떠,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지 영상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을 통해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오만 원 잡고 가시면 된다. 안정적으로 갈 수 있으니까 보유하셔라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뒤로 그리고 오만 원까지 올라가는 와중에서도 변동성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대응을 위해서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실시간 대응 필요하신 분들 제가 텔레그램 무료 입장 안내 도와드리는 것처럼 잘 따라와 주셔서 입장을 해주시면 제가 실시간 안내 무료로 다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뿐만 아니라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또 정말로 크게 급등할 수 있는 고영처럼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또 새로운 종목 하나 포착이 되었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앞서 말씀을 해드렸던 일월에 삼 차로 포착이 된 급등 종목입니다. 지금 이 자리가 급등 전에 확인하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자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이 급등 종목들은 세력의 매집이 전부 확인이 된 이후에 주도 테마 수급이 집중될 수 있는 만큼 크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꼭 확인을 해보시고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입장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무료 입장을 즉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변동성이 크고 시장이 활발할 때 이런 급등 종목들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강조를 꼭 해드리고 싶고요. 자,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요, 정말 중요한 뉴스 내용들 그리고 그때그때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급등 종목들 수익 인증 남겨주신 부분들 바로 보실 수 있고요. 또 매수 타점 나가자마자 이렇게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 돌파할 때마다 이렇게 수익권 돌파까지 얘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실시간으로 이 타점 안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디테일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중요한 뉴스 내용들까지 살펴볼 수가 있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그냥 매매를 하는 걸 떠나서 이제 뉴스 내용까지 어떤 재료를 통해서 올라가는지, 그리고 세력들의 의도적인 상황인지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텔레그램 입장하시는 부분 뭐 당연히 무료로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겠고요. 텔레그램 입장하시는 방법도 정말 간단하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내용들 보시면 수익 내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딱 보내주시면요. 제가 무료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입장하실 수 있도록 안내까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오셔서 종목들 같이 참고를 해보시면 수익 보시는데 정말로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지금처럼 이제 시장의 변동성이 상당히 클 때 정말로 도움될 수 있는 내용들이 많으니까 꼭 참고해 보시면 되시겠습니다.